도이치모터스 사건과 관련해서도 그 김건희 씨가 주장하는 내용을 보면 그냥 돈을 빌려줬을 뿐이고 수익을 기대했다가 나중에 그냥 손해를 보고 돌려받았다라는 식의 얘기를 합니다. 이 병원의 경우에도 수익을 기대하고 돈을 빌려줬다가 그냥 돌려받았다라는 식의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결국 1심에서 유죄를 판단할 때 핵심은 범행을 중단시키거나 피해 확산을 막기 위한 어떠한 노력도 하지 않았고 그 결과로 피해가 확대됐다. 그리고 병원의 운영에 관여한 것은 여러 가지 객관적인 물증으로 확인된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공소 유지에 대해서 검사가 소홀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이 확인될 수 있도록 면밀하게 좀 소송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이요. 또 지금 이제 계속되는 어떤 후보자 가족들과 후보의 거짓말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다음 출입국 문제와 관련해서 이제 이게 계속 이상한 얘기가 있었죠. 지난달에 누가 어딜 다녀왔는지도 기억이 안 난다고 말씀하셨던 분이 사모님이 그때 애들 학교 때문에 못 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셋이 체코에 함께 갔다라고 말씀하는 육성이 공개가 됐습니다. 김건희 씨가. 최은순 씨는 잘 기억이 안 난다고 했다가 양검사와 딸과 함께 유럽 여행을 간 적이 있다라고 2013년에
예, 1분 더 드립니다.
하겠습니다. 양재택 씨는 함께 여행 간 사실이 없다고 했다가 나중에 다시 출입국 기록을 확인해보니 여행은 갔다라고 했습니다. 출입국 기록을 통해서 이게 확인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제가 얼마 전에 제보를 받은 내용에 의하면 이 체코 여행에 관련한 출입국 사실이 본인들에 의해서 확인이 됐듯이 김건희 씨와 양재택 씨가 교분을 주고받았다고 얘기되고 있는 시기에 둘이 함께 중국으로 여행을 다녀온 적이 있다. 출입국 기록을 보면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어떻게 이 부분이 자료 제출을 통해서 확인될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그리고 출입국 기록의 위변조 여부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먼저 서울중앙지법 50부가 지금 최강욱 의원님 지적하신 이런 부분들이 사생활 문제가 아니고 기업이나 검찰 간부 등과의 커넥션 등과 얽혀서 국민적 관심사가 된 공적 사안이므로 검증이 대상이 된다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7시간 녹취록 부분들의 상당 부분이 공개가 됐습니다. 김건희 그리고 구명, 옛날 이름 명신 괄호치고 이렇게 사실조회 신청이 있었습니다. 저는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만 우리 직원은 김건희로 검색을 해봤고 김명신이 아닌 이름만 명신으로 이름만 명신으로 검색을 했습니다. 그 결과 검색 결과 나오지 않았습니다. 당연한 이치지요. 그러나 체코 여행과 관련된 출입국 기록은 그때도 지금도 삭제되지 않고 우리 법무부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양재택 씨와 관련된 부분은 이름은 양재택으로 정확히 사실조회 신청이 됐으나 주민등록번호가 완전히 다른 형태로 사실조회가 신청이 됐기 때문에 양재택과 주민등록번호가 다른 그러한 검색 결과 당연히 여행 정보가 검색되지 않았다라고 담당자는 얘기합니다. 그것이 사실에 뭐 조금 더 가감없는 내용이고요. 중국 여행 관련된 말씀을 물으셨는데 아까 제가 서울중앙지법 민사 50부의 결정 이유를 이것은 사적인 사생활의 문제가 아니라 국민적 관심사가 된 공적 사안이고 검증의 대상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사안, 이 의혹의 실체적 진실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법무부 장관이 여기서 그것을 확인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자료를 제출할 수는 있습니까?
불가능합니다.
왜요?
그것은 합법적인 절차에 의해서 별도의 트랙으로 그건 확인돼야 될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정리 좀 해주십시오.
혹시 홍삼을 먹고 있습니까? 그 이름이 정관장인가요? 그렇다면 정관장의 의미를 알고 있나요? 조선 총독부 정부에서 관리하는 포장제품, 그 유래를 아시나요? 1922년 전후 조선 총독부의 보고서에 의하면 해외 한인 홍삼 장수들의 홍삼 판돈이 독립자금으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 심각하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932년 미주의 한인 홍삼 장수 등 한인들이 독립위험금을 모으고 독립홍채를 사서 임시정부에 보내는 독립자금이 급증하게 됩니다. 1940년 급기야 조선 총독부는 홍삼을 철저히 감시하기 위해 유통되는 모든 홍삼에 감시딱지, 정관장을 붙이게 됩니다. 정관장을 홍삼에 붙이기 시작한 1940년 이후로는 한인 홍삼 장수들이 홍삼 판돈이 독립자금으로 들어가는 일이 차단됩니다. 그 결과 1940년 이후로는 독립운동하기가 더욱 어려워집니다. 정관장은 홍삼에 붙어 독립운동을 방해한 1급 반민족 반국가 친일부역 식민잔재입니다. 고로 정관장은 우리 민족 말살을 기원하는 저주의 부적입니다.
여러분은 정관장 부적을 받으시겠습니까?
자, 따따따.kseoul.com 여기에 들어가셔서 홍삼 독립군 서명 후에 주문을 하시거나 아니면 자, 저 번호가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063-283-0283으로 여러분들이 전화를 주시면 예, 매장 번호입니다.
예. 이 매장 번호입니다.
이거 전주에 있나?
예. 한옥마을에 있습니다.
전주에 있습니다.
전주 한옥마을에.
예, 전주 한옥마을. 대한민국 그 선조들의 어리설인 전주 한옥마을에서 예, 영업을 하고 계시는 예, 우리 얼박힌 홍삼 063-283-0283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여러분들
063-283-0283입니다.
여기로 전화를 하셔서 네, 서울의 소리 방송 보고 전화드립니다.
예. 그 말씀을 꼭 하셔야만이 57,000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라는 말씀을 하시면 네, 반드시 네, 서울의 소리 방송 보고 전화드렸습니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네, 이 가격에 57,000원이라는 가격, 96,000원짜리를 57,000원이라는 가격에
예. 예. 홍삼 독립운동에 동참하신 분들은 판매 원가로 구입을 하시게 됩니다. 그게 57,000원입니다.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57,000원입니다.
예.
여러분들 판매 원가가 이제 예, 판매 원가 이제 57,000원인데 여러분들에게 57,000원에 공급을 해드리는 거죠.
예. 예.